그래서 이걸 못하게 하려면, 그래서 지금도 내가 얘기하는 게 강력한 중앙집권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앙집권제를 해서 그런 우리나라의 상권이나 이런 것들을 구획 정리를 해가지고 딱딱 해서 그 뭐야 구획 정리를 해가지고 그 각 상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돼요. 예, 너도 나도 막 지어가지고 다 공멸하는 게 아니라 딱 그 거리를 정해서 상권을 형성해 놔야 그 상인들도 안정적인 고정수입이 생긴다고. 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또 남은 잉여 인력들은 뭐 대기업으로 취직하게 유도한다든가 중소기업 가고, 그것도 안 돼서 더 남는 잉여 인력들은 해외 법인을 만든다든가 해서 해외 파견을 나가고, 그러면서 거기에 해외 법인 나가면서 거기서 일을 하고 거기에 또 코리아타운이 형성되고, 그러니까 한국에서 치킨집 못했던 사람들은 미국 가서 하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우리의 상권을 해외에 만들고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나가면 다 먹고 살 길 열려요. 예? 그렇게 단계적으로 하는 거라고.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개판되는 거라고. 그리고 그렇게 상권 정리를 하면서 해외에 나가야 한국인들이 한국인들끼리 서로 싸우거나 사기치지 않습니다. 왜냐면 너도 나도 식당하고 너도 나도 슈퍼마켓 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상권 정리해야지. 예. 내가 해외에서 그런 거 많이 봤거든요. 예. 그러면 안 돼. 정확하게 상권 정리해갖고 교통 정리를 해줘야 돼요. 뭐 민주주의 국가인데 뭐 어쩌죠. 개소리 돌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거는 어, 예를 들어서예요. 어, 인구 만 명의 도시에 치킨집이 열 개가 필요하다. 어? 그러면은 허가를 내줄 때는 인구 만 개에 치킨집을 열다섯 개 정도를 허가 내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 다섯 개가 오버됐잖아. 그러면 그때부터 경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다섯 개가 무너지고 또 다섯 개가 생기면서 어떻게 돼요? 서로 경쟁을 하니까 품질 경쟁과 그런 게 일어나요. 그러니까 느긋하게 하지는 못하게 되는 거야. 왜? 만 개 중, 만 명에서 예를 들어서 열 개 하는 게 이상째에서 열 개 하잖아요? 그럼 배짱 장사가 돼버린다고. 어, 뭐, 씨, 내가 뭐 대충 구워도 지들이 안 먹고 배겨? 이렇게 나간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돼요? 오버해서 조금 더 짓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기가 게으르면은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합니다.
그런 식으로 약간 약간의 그 긴장관계를 유지할 수 있게끔 그걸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절대 게으르지도 않으면서 기술 개발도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 사람들의 소득도 어느 정도 보장이 돼요. 열다섯 개가 다 공존할 수도 있어요. 안 망하고. 그런다 하더라도 절대 열다섯 명이 배를 곪지는 않아요. 예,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거를 다 컨트롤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요즘 컴퓨터가 됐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예, 상권 분석해요. 원래 체인점 내줄 때 그런 거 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그런 거 안 해갖고 공멸시켜버리죠. 예, 체인점 만들어 놓고 다 자기는 팔 거 팔고 손 털고 도망가고, 그리고 그 체인점 만든 상인들은 다 망해버리고 막 이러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악순환을 막아야 된다고. 예. 음. 아, 큰 정부를 원하는 건데, 큰 정부라는 게 아니라 그러한 상권에 대한 정리를 딱 해놓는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해놔야 돼요. 이거 안 해놓으면요 정말 개판돼요. 예. 지금 우리 동네도 주유소가 처음에 두 개 있을 땐 장사가 잘 됐는데 우리 동네 주유소 여덟 개 생겼어요. 다 망했어요. 예. 그럼 어떻게 돼? 그 주유소 시설 자체가 기름을 넣는 거잖아요. 그거 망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그 공해 덩어리 된다고. 예. 골치 아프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못하게끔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거 허가를 내줄 때 다 여러분 그 허가권 내고서 뒷돈 안 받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난개발이 돼버렸지. 그리고 제가 그때 그 중도 얘기했지만 중도 예전에 갔을 때, 제가 대학교 때 중도 갔을 땐 정말 좋았어요. 깨끗하고. 근데 그 이후에 중도 갔을 때 더러워서 못 가겠더구만. 어? 무슨 말이냐? 옛날 때 중도 갔을 때는요, 자연이 있었다고. 그래서 거기서 첨, 텐트 치고 놀고 막 그랬는데, 그 이후에 중도를 갔더니 그 겨울연가 이런 거 끝나고 난 다음에 관광객들이 무진장 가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됐냐면 거기다가 전부 다 막 포장마차를 세우고 더러워졌더라고. 어. 아무데나 막 세우고. 그 뭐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중도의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게끔도 해놓고 상권은 상권대로 따로 저쪽으로 치워놔야죠. 왜? 외국 관광객들 와서 기념사진도 찍고 해야 되는데 거기 막 포장마차 있고 하면 좀 그렇잖아, 찍기가. 그러니까 아름다운 경관을 찍을 수 있게끔 그 장소를 피해가지고 그 식, 식당이 됐든 호텔이든 지어놓고 그 관광대라면서 이게 다 융합이 됐을 게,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그 구획 정리를 해줘야 된다고. 이건 큰 정부가 아니에요. 구획 정리를 해야지. 그렇게 해야만 관광객 온 사람도 또 한 번 오고 싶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게 그래야 이뻐요. 제가 예전에 호주를 갔더니 그렇더라고. 아, 이렇게 남이섬, 잘못 얘기해. 중도가 아니라 남이섬, 남이섬이에요. 어, 남이섬인데 그 제가 호주를 갔더니 어땠냐면 그 자연경관을 보는 데인데 오, 씨, 한참 걸어가니까 케이블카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관광을 하더라고. 근데 나는 한국 사람이잖아. 그러다 보니까 배도 고프고 뭘 좀 먹고 싶어. 근데 주변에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와, 아무리 찾아도 없어. 그래서 아니 여기는 왜 식당이 없어요? 근데 없어. 아, 자판기 정도는 있어요. 콜라를 뽑아 먹을 수 있게 음료수를. 근데 식당은 없는 거야. 근데 왜 그런가 했더니 그걸 규제하더라고. 왜냐면 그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데 거기다가 막 식당을 짓게 해버리면 개판되거든. 그럼 경관을 훼손해요. 사진 찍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긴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관광객이 안 와. 그러면 그 지역 경제 상권은 죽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연경관은 경관대로 놓고 한 일 킬로미터 떨어진 지역에 식당을 만들어 놨더라고. 그냥 거기 가서 밥 먹으라는 거야, 밥은. 그렇게 놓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경관을 볼 수 있는 구역에 가정주택이 있었어요. 근데 그 주택도 식당을 못하게 놨더라고. 그럼 거기는 기껏해야 뭐 할 수 있느냐? 그 갤러리 같은 거. 이런 거는 가능하더라고. 뭐 그 아, 아름다운 경관을 찍어서 사진 전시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보게 하는 거예요. 식당은 저쪽 안쪽에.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나라는 보통 어떤 식으로 하냐면 어떤 경관이 좋은 데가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다 식당을 왕창 차려버리고 그 앞에 그 집들이 상권이 거기가 발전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그 경치가 좋은 지역에 있는 집들은 땅값이 올라갑니다. 예, 땅값이 올라가고, 예, 안녕하세요. 땅값이 올라가고 막 발전해. 근데 그 뒷블록으로 가면 상권이 다 죽어 있어. 왜? 사람이 안 가. 그러니까 앞쪽은 앞쪽대로 값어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수익 발생을 시켜야 하지만 통제를 어느 정도 하는 거야. 그러면서 저 멀리 있는 구역은 식당을 만들어서 그쪽도 사람이 가게 유도를 해서 경치 좋은 지역은 경치 좋은 대로 돈을 벌게 하고 조금 떨어진 지역은 떨어진 대로 돈을 벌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익을 나눠 먹을 수 있게 구획을 정리하더구만. 어, 괜찮은 아이디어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괜찮은 생각이네. 이런 게 드는 거예요. 그리고 기념품은 기념품 사는 지역을 저쪽에 따로 놔. 그러면 예, 예. 그러니까 그 일대 사람들이 다 공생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길을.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그 토지 개발을 자체를 골고루 발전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됐잖아. 딱 그 길로 해서 역세권이라서 해야지 거기만 쫙 발달하고 뒤쪽 가면은 막 건물도 후지고 막 이런 게 그런 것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안 되게끔 하기 위해서 그걸, 그걸 딱 해주면 된다고. 이런 규제는 내가 봤을 때 나쁘지 않다고 보는 거야. 왜? 그래야 누구는 잘 살고 누구는 가난하다. 그게 좀 덜 생기는 게 된다고. 덜.
그렇다고 해서 사회주의는 절대 아닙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경쟁이 될 수 있게끔 숫자를 조금 더 늘려서 배분을 해주면서 서로 경쟁하게끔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거든. 그래야 자기가 그 업무를 하면서 망하지 않는다는 심리적 안정감이 생겨야 기술 개발에 들어갑니다. 음식을 만들어도 잘 만들려고 그러고 옷을 만들어도 더 잘 만들려고 그런다고. 일단 망하지는 않는다는 그게 생겨야 돼요. 그래야 자기 직업에 대한 자부심도 생겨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토지를 효율적으로 개발하는 그 방법을 연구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전 토지가 효율적으로 발달이 되면서 서로 그 공생이 가능한가, 너도 나도 잘 먹고 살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나를 연구해야 된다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직 우리나라가 잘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도시 개발을 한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없어. 왜냐? 이게 자꾸 그 국회의원들이 끼면 문제가 생긴다고. 국회의원들께서 맨날 국민 여러분, 내가 이거 국회의원 되면은 내가 여기를 개발하겠습니다 하고 와 하고 뽑아준다고. 그럼 어떻게 돼? 그때부터 개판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응? 그러지 못하게끔 구역 개발을 딱딱 정해놓고서 여기는 이것만 개발, 여기는 이것만 개발해서 나눠버려야 돼. 그래야 다 잘 먹고 다 잘 삽니다. 예. 뭐 조금 지하철역에서 멀리 떨어졌다고 어 좀 뭐야 뭐 뭐 땅값이 뭐 안 올라간다던가 손님이 안 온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다 오게끔 만들어 버릴 수 있다고. 예. 안 갈 수 없게 만드는 거든. 안 갈 수 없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동하는 동선을 흐트러뜨리게 만드는 거예요. 흐트러뜨리게. 흐트러뜨리게 만들고 얘네들이 소득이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더 돈을 벌기 위해서 그때부터 상가를 이쁘게 꾸미기 시작합니다. 마치 유럽처럼. 그러면 좁은 골목에 다닥다닥 상가들이 있어도 예쁜 건물들이 생겨요. 지금 우리나라는 건물이 예쁘지가 않아. 더럽다고. 응? 완전 돈만 벌려고 그냥 학고방 같은 거 만들어서 막 하는데 이, 이게 안, 이러면 안 돼. 예. 그렇다고 그러면 대기업한테 다 넘기냐? 그럼 서민은 뭘 먹고 살아? 방법이 없잖아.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일본이 그 소니라던가 미츠비시나 이런 대, 굴지의 대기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상공인이 살 수 있는 건요, 바로 이렇게 구획 구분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단순히 뭐 야, 뭐 이마트 일하지 말고 소상공인에서 하지 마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그건 완전 억지로 하는 거지. 그렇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예, 다양성이 유지되게. 그러니까 일본에 갔더니 스타벅스가 별로 없는 거예요. 와. 왜냐하면 일본에서 하는 그 독자적인 그 녹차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또 발달돼 있고 또 그 사람들이 그 정도 수준이 돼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막 안 하는 거야. 예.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식으로 그런 걸 만들어내야 돼요. 예. 그래서 꼭 그 대기업을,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 명문대학교 졸업해서 대기업 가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됩니다. 예.
사실 무조건 대학만 들어가도 조, 전 좋지 않다고 봐요. 음. 아, 저도 명문대 출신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방대 저기 몽골대학 출신 아니에요. 예? 그래도 먹고 사는 길이 열리게끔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려면은 그 사람들의 인력 관리, 사람이 이렇게 쏠림 현상을 방지해야 된다고. 예. 그런 것들을 조정해 줘야 돼요. 근데 다행히 컴퓨터가 생겼기 때문에 조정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안 돼, 조정이? 그래서 솔직히 그렇잖아요. 모든 사람이 서울대 법대를 나와서 판사 되는 거 아니잖아. 옛날 땐 그랬어. 옛날 땐 그래야 사회적 성공이라 생각했는데 이제는 다양화됐잖아요. 아, 누구는 뭐 게임으로 돈 벌 수도 있는 거고, 누구는 유튜브로 돈 벌고, 누구는 판사에서 돈 벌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화시킬 수 있는데, 그래서 사회적으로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안 돼 있다고. 구조 자체가 안 만들어져 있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다고 해봐야 자꾸 실패합니다. 예. 음. 아이고. 아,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시스템. 이 시스템 만드는 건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충분히 만듭니다. 예. 이 시스템을 변경시켜서 정착시키는 데 십 년이 걸려요. 예. 그러니까 정권이 장기 독재로 가지 않으면은 이거 못 바꿔요. 왜냐? 정권 바뀌면은 기껏 구획 정리해서 그렇게 못하게 다 정리해놔도 정권 바뀌면 그래. 나는 다 풀어줄 거다 그런다고요. 그럼 어떻게 돼? 또 개판되는 거지. 그래서 장기 집권해갖고 절대 그렇게 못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사람의 습관이 안 바뀌거든. 그래서 아예 원천 봉쇄를 해갖고 그쪽으로 가지 않으면 못 가게끔 만들어야 습관도 바뀝니다. 예, 아유, 나도 그러면은 공장 가서 일해야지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요, 공장 월급도 많이 받게 돼요. 제가 옛날 때 일할 때에도 그 공장 생산직 사람이 저보다 월급 훨씬 많이 받았어요. 그 당시에 내가 이백오십만 원 받을 때, 그러니까 이천육 년도에 제가 한 달 월급 이백오십만 원 받을 때, 그때 생산직 노동자가 오백만 원 받았다고. 어? 그랬었어요. 절대 생산직 노동자로 돈 적게 받는 거 아니야. 예. 반중, 반중 친미를 해야, 반중 친미를 해야만 되는 것이고, 반중 친미, 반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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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중 친미, 반중, 반중하라고. 시종일관 바, 반중이에요. 반중이에요. 중국 놈들 답이 나와 있는데 죽어도 반중을 안 해요. 반중 친미하니까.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게 뭐예요? 어젠다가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반중 친미하는, 반중 친미 안 해? 반중 친미해? 근데 왜 여러분들은 반중 친미 안 하세요? 반중이야.